가평군이 가평초등학교 앞 도시계획도로 소로 1-36호선 준공과 더불어 주변 벽화 조성 사업을 완료해 안전하고 행복한 등굣길을 조성했습니다. 가평군은 부모가 행복한 가평, 아이가 신나는 가평 슬로건 아래 보다 살기 좋은 가평을 만들고자 시책 사업으로 가평군 초등학교 등굣길 벽화거리를 조성했는데요. 이번 초등학교 벽화는 행복, 사랑, 함께 등 마음을 주제로 코로나19 바이러스 거리두기 조치로 인해 매일 등교할 수 없는 아이들의 마음을 위로하는 그림들로 조성됐습니다. 알록달록 무지갯빛 담벼락, 꽃으로 아름답게 물든 자라섬, 가족 친구들과 함께한 행복한 추억 등 아이들과 벽화 작가가 함께 만든 작품들은 보는 사람들에게 함박 웃음을 짓게 만드는데요. 특히 이번 벽화 작업은 아이들이 직접 그린 그림을 벽화로 옮겨 작품에 대한 친근감을 갖게 함과 동시에 학생들에게 공공미술의 체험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삭막했던 등굣길이었는데 아이들과 함께 아이들의 따뜻한 심성과 이 아름다운 모습을 벽화로 담았습니다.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이 보고 즐거워하고 행복해할 수 있는 그런 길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가평군은 2019년 9월부터 벽화 전문가를 채용해 아름다운 그림으로 생명력 넘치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도시경관 정비 및 밝고 깨끗한 마을 이미지 조성을 위해 벽화거리 조성 사업을 지속 추진할 계획입니다. 아름다운 벽화로 아이들의 등굣길이 환하게 밝아졌는데요. 환하게 밝아진 거리만큼 아이들의 마음도 밝고 건강하게 자라길 바랍니다.